과거 업보 보셨나요? 업보요?
아, 그리고 그때 뢴트게늄님이 했던 말도 기억나네요. 막 아하 아, 아 작은 거인이네요.
응?
작은 거인. 이선희님도 그렇게 키가 크시진 않으시잖아요. 하하 하하하하 우와 정말 대단하시네. 막 약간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.
<laughs> 잊고 있지 않았던 거야. <laughs> 아니, 아니, 나도 저 무의식의 저편 속에 넣어놨던 그 빙봉이랑 같이 넣어놨던 거였는데, 아니, <laughs> 아니 순간, 아니, 아니, 아니 세상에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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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죄송, 죄송합니다. 죄송, 죄송, 죄송합니다.
아, 그랬구나.
이선희 스타일인가 보다. 어, 그 작은 거인 있잖아요, 마꾸님.
어. 아, 그렇지. 예, 작은 거인.
어.
어, 아, 아, 아,
과거에 이세돌 분들을 무시했다고 하시는데 사실이신가요?
아닙니다.
찰칵찰칵.
그렇지, 그렇지 않습니다. 미안합니다. 그 키, 키 얘기를 듣기 전에 했던 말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고개 숙이고 계셔가지고 그때 약간 아 키가 조금 다른 사람보다 좀 작으신가 보다 싶어가지고 어 작은 거인이시구나. 그만큼의 이제 포텐셜을 가지고 계시는구나.
막 아하 아, 아 작은 거인이네요. 작은 거인. 이선희님도 그렇게 키가 크시진 않으시잖아요. 하하 하하하하 우와 정말 대단하시네. 막 약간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. 음.
근데 아이네님 <laughs> 여기서 되게 재밌는 점이 저 저렇게까지 심하게 말을 안 했거든요. 제가 지금 여기 보니까는 아, 아 이선희 스타일이시네요. 그냥 작은 거인이시네요. 하고 왁꼬님도 그때 아 작은 거인 이렇게 하고 그냥 훅 지나가는 느낌인데 <laughs> 어 약간 렌트 말투가 약간 좀 되셔가지고 어 약간 <laughs> 그렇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의 그거에 따른 거니까요. 예. 말하는 사람은 그냥 툭 내뱉인 말이 큰 비수가 되어서 꽂힌 것일 수 있으시니까 어 그죠. 약간 좀 그랬던 거죠. 음.
작은 거인이네요. 작은 거인.